한국 축구 국가대표 주장 손흥민의 손가락 탈구 부상이 점점 심각해지며 손흥민의 손가락 탈구의 수술 가능성에 대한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아시안컵 준결승전을 앞둔 전날 한국 국가대표 선수들 간 설전이 벌어졌고 손흥민은 갈등을 말리는 과정에서 손가락이 탈구됐습니다. 실제 손흥민은 지난 7일 요르단을 상대로 한 아시안컵 준결승전과 프리미어리그 브라이턴전에 손가락 두 개를 붕대로 감고 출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영국 매체 더선은 손흥민의 손가락 탈구와 수술 가능성에 대해 심각성을 전했습니다. 해당 기사 내용입니다. 손흥민의 손가락 탈구는 사실 매우 심각한 문제다. 손가락 탈구는 보통 손가락의 중간 관절에서 나타나는데 손가락이 뒤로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자극을 가했을 때 생기기 쉽다. 탈구가 발생하면 손가락이 비뚤어져 보이기 때문에 이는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다. 손흥민 또한 손가락 관절 주위에 붓기와 멍이 생긴 걸 볼 수 있고 이로 인해 움직이기 어려운 것은 물론 통증이 심해 보이는 모습도 보였다. 손흥민이 경기 내내 손가락 보호대를 감싸며 적극적인 몸싸움을 하지 못한 이유이기도 하다. 손가락 탈구는 수기로 뼈를 직접 맞추거나 심하면 수술을 해야 하기도 하다. 제때 수술하지 못한다면 뼈가 잘못 맞춰져 이상변형 등 2차 질환이 나타날 수도 있다. 현재 손흥민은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손가락 탈구를 진단받아 뼈를 제자리로 돌려놓기 위한 치료를 병행 중이다. 대부분의 경우 손가락에 마취제를 주사하고 의사가 직접 손가락 뼈를 맞춰 되돌려놓지만 의사가 직접 환자의 손가락을 펴기 어렵거나 편 후에도 관절이 불안정한 경우엔 수술이 진행될 수도 있다. 치료 후 일반적으로 약 3주간 부목을 착용하고 손가락 사용을 자제해야 회복이 빨라진다. 이러한 손흥민의 수술 가능성에 가장 많은 질타를 받은 건 아시안컵 4강전을 앞두고 손흥민에게 하극상을 일으킨 이강인이었습니다. 이에 각종 외신에서는 이강인이 100억 원에 달하는 손실을 봤다는 보도를 줄줄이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직접 보도한 이강인 소식입니다. 이강인이 손흥민과의 싸움으로 이미지가 훼손되면서 무거운 경제적 처벌을 받고 있다. 이강인은 통신, 치킨, 게임 광고를 이행할 수 없게 되면서 연간 25억 원의 손실을 입었고 한국 회사를 비롯해 다른 기업 관련 금액까지 포함하면 손흥민과의 싸움으로 총 100억 원에 달하는 손해를 볼 것으로 보인다. PSG 프랑스 일부 리그 생방송을 알리는 한국 중계권자 포스터에서는 이강인이 사라지기도 했는데 유럽 5대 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는 한국인이 한국 홍보에서 제외된 것은 비슷한 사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매우 나쁜 상황이다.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탈락한 뒤 선수 이미지가 크게 훼손됐다는 증거이다. 이강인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지난 아시안컵 대회에서 저희 짧은 생각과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 흥민이 형을 비롯한 팀 전체와 축구팬 여러분께 큰 실망을 끼쳐드렸습니다. 라며 사과하는 글을 올렸지만 이는 한국을 비롯해 프랑스에서도 좋지 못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처럼 꾸준한 비판을 받고 있던 이강인은 최근 경기에서 또한 계속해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기가 끝난 후 이강인과 합을 맞췄던 음바페는 기자회견에서 이강인에 대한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인터뷰 내용입니다. 최근 들어 신경 써야 되는 일이 많았던 건 사실이지만 이게 경기력과 연관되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특히 렌과의 경기는 몸이 무거워 보였고 여러모로 자신의 역할을 찾지 못했다. 거기다 장점인 볼간수와 패스 등에서도 역할을 보여주지 못했고 결국 하프타임 때 교체까지 당했다. 이날 이강인은 PSG에서 주로 소화했던 오른쪽 윙포워드가 아닌 중앙 3명의 미드필더 가운데 왼쪽으로 출전했다. 하지만 비티냐, 파비안 루이즈와의 호흡에서 매우 아쉬운 부분을 많이 보여줬다. 심지어 왼쪽 윙어 브래들리 바르콜라와 동선이 겹치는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했다. 전반전엔 슈팅은 고사하고 키패스 1회를 기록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에게 중원에서 기회를 줬지만 이강인은 기대만큼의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볼 운반 과정에서 몇 차례 볼을 잃었고 경합 장면에선 큰 실망감을 줬다. 그가 어서 회복하길 바란다. 해당 경기가 끝난 직후 프랑스 언론 풋 메르카토는 이강인에게 평점 6.1점으로 이날 불안했던 모습의 골키퍼 잔루이지 돈나룸마 다음으로 가장 낮은 평점을 매기며 이강인의 문제점을 꼬집었습니다. 해당 기사 내용입니다. 이강인은 45분 동안 패스 성공 28회, 볼 경합 승리 3회, 태클 1회 등의 평범한 기록에 그쳤다. 설상가상 PSG도 전반 내내 답답한 공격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전반전 종료 후 곧바로 마르코 아센시오와 이강인을 교체하며 변화를 줬다. 사실상 이번 교체는 전반전 이강인의 모습이 매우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했다. 이런 이강인에게 현지 언론과 통계 매체 등도 팀 내 최저 평점을 매기며 혹평을 했다. 전반 33분 선제골을 내줬던 PSG는 후반 추가 시간 하무스가 페널티킥을 성공시켜 겨우 무승부를 기록했다. 아시안컵의 이후로 긴 부재를 보인 이강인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두 경기 연속으로 선발 출전시키며 큰 신뢰를 보여주었다. 하지만 이강인은 손흥민과의 아시안컵에서의 갈등으로 인해 정상이 아닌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강인이 큰 역할을 하지 못하지만 PSG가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건 매우 다행이다. PSG는 5연승을 마지막으로 연승을 끝냈지만 무패 기록을 이어가며 여전히 압도적 리그 1위로 순항 중이다. PSG는 이강인 없이도 좋은 결과를 냈고 이미 스쿼드가 탄탄한 PSG인 만큼 이강인의 팀 내 입지도가 흔들릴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 낭트전에서 61분이란 짧은 시간이라도 기회를 줬던 엔리케 감독이 렌과의 경기에선 하프타임에 이강인을 교체한 건 이미 신호를 주고 있음이 다름없다.
이렇듯 이강인 경기력 적신호에 이강인 전반전 교체 이유를 궁금해하던 기자에게 엔리케 감독이 답한 인터뷰 내용이 프랑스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경기 여러 경합 장면에서 큰 실망감을 줬다. 그게 이강인이 전반 45분 만에 교체된 이유다. 오늘 PSG는 선제골을 내주고 힘겹게 고전하다 후반 추가 시간 곤살로 하무스의 극적인 동점골로 1대1 무승부를 거뒀다. 승점 54점으로 리그 1위를 지켰지만 이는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다. 두 경기 연속 조기 교체로 입지가 바뀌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이 많은데 이강인 개인으로는 아시안컵에서 복귀한 이후 컨디션이 확실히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달 초 아시안컵에서 복귀하고 곧바로 두 경기를 선발로 뛰었지만 낭트전 61분, 렌과의 경기 45분 등 경기 출전 시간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게 사실이다. 최근 이강인이 경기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하는 것 같다. 그는 전반전 내내 몇 차례 피할 수 있었던 공을 잃어버렸다. 그게 이강인이 교체된 이유다. 해당 경기에 달린 해외 댓글 반응입니다. 이강인이 경기력으로 자신의 입지를 지켜낼 수 있을지 궁금하다. 리그 첫 시즌인데 예상하지 못했던 위기가 일찍 찾아온 것으로 보인다. 이강인은 경기력도 경기력이지만 성격에 많은 문제가 있어 보인다. 지금 경기력을 해결할 게 아니라 다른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싶다. 음바페와 이강인은 평소에 사이가 좋아 보였는데 요즘 경기에서 거리감을 두는 게 조금씩 보인다. 이강인 경기력 저하에 큰 이유가 되는 것 같다. 대표팀의 주장을 대놓고 무시했는데 음바페 또한 비슷한 위기감을 느끼지 않을까 싶다. 한번 잃은 신뢰는 회복하기 어렵다는 걸 잘 모르는 것 같다. 한국 대표팀 차기 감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선택해 좋은 성과 내길 바라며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